안녕하세요, 조리준입니다. 오늘은 또 태국 이 일차 어, 십이월 십칠일 됐습니다. 아, 오늘은 뭐 변함없이 어, 점심은 한인식당에서 이제 고객사하고 함께 했고요. 한인식당에 제가 좋아하는 곳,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아주 잘 아시죠? 절대 해외에서 실패하지 않는 한국 식당. 우리 보통 해외 나가시게 되면 김치찌개 좀 드시고 싶고 한국 음식 생각나셔서 한국 식당 가시는데 번번이 실패하실 때가 한두 번이 아니실 거예요. 그런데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지난, 어, 영상으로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절대 실패하지 않는 한국 식당이 있다고. 바로 백종원의 본가. 네, 절대 실패하지 않습니다. 어, 제가 한국, 일본, 싱가폴, 베트남의 호치민 한, 어, 호치민 두 곳, 하노이 두 곳. 근데 하노이 지금 하나 문 닫았습니다. 아, 문 닫은 게 아니라 이제 이전했죠. 이전. 예. 그 다음에 태국 와서 본가는 다 들려봅니다. 그런데 음, 제가 가본 곳 중에 조금 아쉬운 곳, 예, 일본. 일본은 조금 아쉽더라고요. 근데 태국도 맛이 굉장히 좋습니다. 절대 실패하지 않는 맛. 김치찌개 먹었는데 이게 뭐야, 삼겹살 먹었는데 이게 뭐야, 이럴 경우가 간간히 있으실 거예요. 해외 나가시면. 뭐 정말 맛이 없다, 돈이 아깝다, 더군다나 한국 음식은 비싸다 라는 그러한 어떠한, 어, 어떠한 규정 아닌 규정이 있죠, 해외 나가면. 그런데 맛있습니다. 예, 어, 태국의 수쿰빗 그 근처에, 어, 백종원의 본가, 예, 괜찮습니다. 역시 하노이처럼 구워주고요. 어, 뭐, 뭐, 퀄리티나 반찬 나오는 게 굉장히, 어, 잘 나오는 편입니다. 어, 이제 그런데 우리 여러분들, 제가 이 백종원의 본가에서 식당을, 식사를 하고 한 도보로 한 이 분 정도 거리에 베이글 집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방콕 베이글이라고 어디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짠, 이거 할머니 지나가시네요. 방콕 베이글 요 주변이고요. 여기 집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겉에 메뉴판. 저는 지금 밖에 나와 있고요. 저는 바로 밖에서 요렇게 아이스 라떼랑 베이글, 예, 이제 먹었습니다.
먹고 있는데 우리 여러분들한테 요거 공유, 공유시켜드리면 되게 좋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 촬영하게 됐습니다. 일단 우리 여러분들 가격은 아, 이백 바트 정도 되니까 요 두 개 이백 바트 되니까 한국 돈으로 한 팔천 원 정도 되네요. 어, 나쁘지 않습니다. 뭐 이렇게 한국, 배, 방콕 자꾸 싸다고 <laughs> 주위에서 저희 거래처분들도 이렇게 말씀하시고 다녀오신 분들도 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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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하시는데 모르겠어요. 저는 싼지 안 싸던데. 예. 어, 음, 마사지? 마사지 가격 보니까 조금 붙어있는 거 보니까 좀 싼데 그건 로컬 마사지고 호텔 마사지는 단가가 제가 보기에는 베트남 정도? 예, 그러니까 뭐 한 육십 분에 한 사만 원? 한국보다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싼 가격인데 한 사만 원? 여기 로컬 마사지가 한, 한 시간에 한 뭐 한 이만 원 정도, 뭐 마, 뭐 만 오천 원도 있고 있는데 로컬 마사지 퀄리티는 여러분들 잘 아시잖아요. 예. 그냥 그래요. 예, 그냥 그런데 좋은 데 가야 한번 마사지 받더라도 좋고, 뭐 좋은 데 가야 맛있는 걸 먹어도 어, 와 정말 맛있구나, 싸구나. 근데 저는 싸다? 어, 별로 잘 못 느끼겠어요. 음, 스타벅스 공항에서 먹었는데 커피 한 잔에 팔천 원이더라고요. 방콕에서. 한국도 한 그정, 한국은 오히려 한 육천 원 정도 하죠. 베트남도 한 팔천 원 해요. 베트남도. 그러니까 뭐 별로 자꾸 방콕 싸다 싸다 그러는데 저는 싼 거 못 느끼겠습니다. 그냥 노멀하구나. 이번에 백종원 이제 두 명에서 김치찌개 하나 시켜서 이제 나눠 먹었거든요. 그거 뭐야, 삼겹살 시켜가지고 삼겹살 이 인분 시켜가지고 얼마 나왔더라? 한 사만 원 나왔어요. 아, 베트남도 그 정도 나와요. 어, 한국에서 삼겹살 이 인분에 김치찌개면 그 정도 나오죠? 근데, 어, 저렴한 이유가 보통 해외 나가면 한국 음식이 되게 비싸기 때문에, 어, 비싸다, 음, 이게 뭐 느끼고 뭐 그러는데 해외 나가면 뭐 예를 들어서 뭐 일 점 오 배에서 한 두 배 정도 줘야 되니까. 근데 백종원의 본가는 나름대로 좀 한국하고 이퀄 프라이스, 좀 비슷한 프라이스로 가게 되니까 굉장히 저는 좀, 어, 합리적이라고 생각이, 아, 저렴하다고 생각이 되고, 더군다나 고기까지 다 구워주고, 예, 반찬 쫙, 음, 아낌없이 그냥 계속, 어, 깔아주고 하니까 저는 저렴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한국에서도 그 정도는 되지만 해외 나가면 비싸다는 프리미엄 때문에, 어, 더 비쌀 줄 알았는데 오히려 뭐 그 정도면, 예. 어쨌든 이거 베이글 얘기하다 그랬는데 일단 베이글이 이렇습니다. 하, 하나 먹다 이제 반쪽 먹다가 반쪽 이게 이렇게 해서 이게 나오는데 반쪽 먹다가 촬영하게 됐습니다. 이게 괜찮더라고요. 맛있더라고요. 이거 커피 맛도 괜찮고 일단 크림치즈가 빵빵합니다. 크림치즈 빵, 빵빵하고 여기 사장님, 남자 사장님인데 영어 잘하세요. 어, 아주 좋아요. 영어 잘하시고. 어, 어, 근데 그렇게 쫀득해야 되는 맛이 있거든요, 베이글이. 음, 갑자기 해외 생각도 나고, 그러니까 서양 국가, 미국 또 서양 국가 나고 그래서 여러분들 촬영하게 됐습니다. 요즘에 진짜 그 베이글 얘기하니까 스타벅스가 베이커리가 바뀌었나 봐요. 인천공항에서 베이글을 먹었는데 베이글 맛이 바뀌었어. 우리 여러분들 느끼시죠? 이전 베이글이 훨씬 더 맛있어요, 스타벅스가. 제가 스타벅스 매니아거든요. 전 세계 어디 가든 스타벅스는 꼭 마셔요. 전 세계 어디 가도 한국 음식, 한국 음식하고 코리아타운 꼭 가보고, 백종원의 본가 있으면 무조건 가고, 예, 완전 슈퍼 매니아. 슈퍼 매니아이기 때문에 한국 식당 막 맛있는 곳 찾으시면 저한테 물어보시고, 마사지 좋은 곳 저한테 물어보세요. 현재까지 제가 보기에는 태국은 그렇게 뭐 우리 여러분들 막 주위에서 태국 좋다, 태국 좋다, 태국 좋다, 뭐 치앙마이 좋다, 파타야 좋다, 뭐 방콕 좋다, 아직 너무 오히려 베, 베트남이 난 더 나은 것 같은데라는 어, 그런 생각. 예. 아, 베트남 넘어가서도 우리 여러분들 함께 제가 어, 뭐 맛있는 식당이나 맛있는 곳 추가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예. 왜 그러냐면 제가 같은 곳을 가니까 여러분들께서 영상이 재미없으실 것 같아서 일부러 제가 영상을 안 찍었거든요. 근데 음 너무 좀 뭐라 그럴까, 아, 싼 거, 싼 거, 싼 거, 싼 거만 어, 방콕이나 베트남이 소문났다 있다, 소문났다 보니까 어, 그냥 맛없어도 싼 맛에 맛있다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우리 여러분들 어, 제가 이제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 우리 여러분들 보시고요. 뭐 동남아 여행 가실 일 있으시면 제가 추천드린 곳 한번 가보십시오. 제가 절대 실망 안 시켜드립니다, 진짜. 네, 확실합니다. 저는 고객을 모시고 가기 때문에, 이 거래처하고 고객을 모시고 가기 때문에 싼 거는 제가 개런티 약속은 못하지만 퀄리티 하나는 제가 약속드릴 수 있습니다. 네, 우리 여러분들 어, 방콕의 날씨가 너무너무나 좋습니다. 한 이십 몇 도, 이십 도 후반 정도? 중, 중후반 정도 되는데 반팔 입고, 한국은 지금 어저께 눈 왔다고 그러더라고요. 추워서 엄청난데 한, 여기 베트, 여기 방콕은 선선해요. 땀 안 나요. 반팔 입는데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선선해요. 아주 뭐라 그럴까, 여름인데 아주 낮은 날씨? 가을 분위기는 아니고 아주 좋은 날씨입니다. 약간 저 방콕에서 여기 호주 생각났어요. 호주. 호주는 아마 지금 엄청나게 더울 텐데 호주 생각났어요. 자, 우리 여러분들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 제가 좋은 영상들, 좋은 곳, 맛있는 곳, 그 다음에 우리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영상 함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